워크 첫번째 오른발 호흡 업 리커버 포스트 왼발 로 리커버 오른쪽 4분의 1타 사이드 셔플 카운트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앤에 두번째 오른발 리브 스텝 크로스 사이드 리하이드 사이드 젠지 박스 열2시간양 4분의 크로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세 번째 오른발 아웃 아웃. 왼쪽부터 힙 럼핑, 힙 럼핑, 힙 럼핑. 오른발 세일러 스텝, 왼발 세일러 스텝하면서 4분의 1턴. c o u n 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라스트 오른발 런 리커버 오른쪽 빼빼 오른발 빼 드래그 왼발 포스터 스텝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씩 세븐 앤 에잇 풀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씩 세븐 앤 에잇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